오늘 승리의 날인데 어떻게 컨디션 좋나요?
아, 뭐 그런 걸 따집니까? 항상 늘 하던 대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어떻게 생각합니까, 리포터님?
아, 뭐 항상 뭐 해오던 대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감이 없어.
갑시다.
네.
아, 여 안으로 못 들어가. 네, 아, 알겠습니다. 아, 밥 먹거라. 잘 보조하도록.
왜? 아, 이게 이름 말한 건데 왜? 킹스코어 김밥.
뭐라고요?
킹스코어 김밥. 뭐 드십니까?
먼저 해.
아, 예. 아, 느낌 없는데?
아, 선수 우대 모릅니까? 시합 때? 아니, 왜 이렇게 판단력이 흐려졌어요?
대회 나가면 맞게 생겼는데 판단력이 안 돼가지고.
그치, 원래 파이터는 빠른 판단력으로 가야 되는데.
이거 딱 시야 넓히고. 나는 이걸로 계란말을 먹게. 왜냐면 단백질만. 탄수화물 섭취 돼가지고. 아, 에이. 아, 어깨 아파. 저
아주 세상 모르고 맛있게 쩝쩝대면서 먹고 있는 권민구. 얼굴이 창백해졌잖아, 완준이 형이. 지금 시합이 지금 1시간 전인데. 완준아,
예.
너 이미 충분히 잘하니까 이길 수 있어. 잽!
에이.
잽을 잘 살리고 어퍼도 잘 들어가니까 잽이랑 어퍼 잘하고. 네 펀치가 약하지 않아. 그러니까 네 펀치력을 믿어.
저는 저를 안 믿습니다.
어?
전 저를 안 믿습니다.
누굴 믿어?
제 스승.
어이. 에이. 와이.
아주 멋있게 우리 웃으면서 걸어 내려오자.
그럼요. 지지 않겠습니다.
그렇지. 승리를 위하여. 푸드파이터. <laughs> 멘탈 화이트 벨트 1g. 자, 이기러 가자.
뭐하네.
아니, 왜 신발을 벗고 가는데?
신대.
돌아버리겠다 진짜.
아, 그거 안 묶어도 돼, <laughs> 민구야. 나와, 나와, 나와.
우리
긴장됩니까?
조금요?
아니다, 너.
아직 하고 살아 있습니다.
아, 기도 영상만 봐가지고 제가.
<laughs>
아니, 죄송합니다. 예.
오, 지현아, 이 환자분이 팔 어떻게 됐어?
경호 형이 보냈잖아요.
아, 진짜?
형님 옛날 같지 않죠? <laughs> 옛날 같지 않죠? 형님 선수 때 마인드로 하면 안 됩니다.
아, 근데 어떻게 다친 거야?
인대 끊어졌어. 팔 탈구 돼가지고.
아, 그러니까 팔 탈구되면 인대가 같이 손상되니까.
형이 치다가 그랬어요.
땅에 딸렸어.
아니, 그러니까 운동을 미리미리 해놔야죠. 예? 형이 잘못했네요. 운동을 안 해가지고. 예?
아니, 아까 상훈이랑 원석이 있었어, 원석이. 여기 저 유튜브인데 안녕하세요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저 부산대 팀매드.
여기 어디 팀매드 관장님? 부산대 팀매드 정재환 관장님이신 예사남입니다.
채널명이 어떻게 되시죠? 아, 예사남.
예사남.
아, 예사남 화이팅.
저도 인스타만 봐가지고 저는 <laughs> 예산하면 안 봐가지고. 알겠습니다.
킥 차실 때 안면 쪽으로 빰이나 클린치 잡았는데 잘못 올리시거나 신장차 있을 때 조금 고의가 아닌 거 알아 아는데.
레드코너 김완준 선수 입장. 이번 경기의 주심은 고민규 심판입니다.
자, 그렇지. 움직임 만들어줘. 그렇지. 걸어주고, 그렇지. Nice. 머리로 밀쳐주고, 그렇지. Nice. 그렇지. 자, 완전아 너무 휘두르면 안 되잖아. 오케이. 지금 네가 잽을 계속 맞추고 있단 말이야.
I be cruising in my lane fast, call it high speed.
침착하게. 그렇지. 하고씩 맞추면 돼.
I've been working hard, yeah, I've been working nightly.
그렇지. 좋아. 그렇지.
If you think you'll win, ha, nah, unlikely.
그렇지. 뜯어내고 다시 한번.
I be taking shots, yeah, cold-blooded, icy.
그렇지. Nice.
Watching numbers grow is what I call sightseeing. In the front row, run it up when they hype me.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뜯어내고.
The following grows, they know how to ignite me.
오케이. Nice.
Call me CEO, I've been running shit right, see.
좋다. 머리, 머리.
And I ain't playing games, I create my own lane, making pleasure out of pain, Turning losses into gains, I'm the boss, I'm making change.
그렇지. 압박해주고. 뜯어내. 그냥 뜯어내. 아예. 뜯어내고 다시 쳐. 그렇지. Nice. 좋다, 완준아.
I've been rocking this exchange,
그렇지. 잽 하나씩
2분
Popping off and
넣어줘.
경과.
지금 이기고 있어.
risking things, gonna make a lot of name.
괜찮아.
I just wanna be famous, but I don't want that cheap fame.
그렇지. 그렇지. 가볍게 툭툭이라고 했잖아. 그렇지.
No, I'm not that vain, I just wanna be greatness.
가볍게 툭툭이라고 했잖아. 완준아. Two body 괜찮고. 그렇지. 스텝도 좋고. 좋아. 거의 다 풀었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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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놓고 보면서 하면 되잖아. 그렇지. 계속 때 맞추면 돼. 그렇지. 계속 때 맞추면 돼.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올려내야지. 그렇지.
Okay, I'm going off every chance I get.
좋아.
I don't really take a loss, well, I'll admit.
좋아, 좋아, 좋아. 얼굴 겨드랑이 머리 싸움 해주고.
That's why I make it to the top, yeah, I commit. And no, I'm never getting lost, I get after it.
머리 싸움 해주고.
1분 경과.
돌려놔.
Investing in my own stock, cause it's faster than any crypto hits go, let me spend.
그렇지. 돌려놔.
Everything that you see is something I invent.
그렇지. 계속 자. 그렇지. 중심 깔고.
And it's only a percent, I'm gonna take shots.
완전아. 그렇지.
If I miss all, forget it.
머리 싸움 해주고. 다리 깔고.
I'll take a fat loss just to learn all that's in it. I'm taking snapshots, learning how to fall and get it.
그렇지. 잽 계속 들어가잖아.
I'm getting back up, always stand tall, don't sweat it.
그렇지. 계속 들어가잖아. 그렇지.
I never back up, I don't miss a thing, or regret it.
1분이야, 1분. 완준아. 그렇지.
I'm always learning, you could call me academic. I'm always working, never been apathetic.
1분.
That energy is like a poison, needs some antiseptic.
좋아. 완준아 30초야, 30초. 빨리 뜯어내. 시간 주지 마. 너도 시간 주지 마, 완준아.
10초 전.
계속 때려. 계속 때려. 계속 때려. 뜯어내고. 하이킥.
판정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심판 판정 전원일치 레드코너 김완준 선수의 승리입니다.
와. 나이스 김완준!
그러니까 좀 더 압박을 했었어야 되고 자세가 너무 뚱뚱하니까 자세가 높아지잖아. 그럴 때 오히려 자세 좀 낮추고 중심을 깔고 해야 돼. 그러니까 중심 깔고 짧게 끌어차는 거 이제 그 연습해야 돼. 이번 시합은 그 연습을 많이 안 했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 주먹을 깔고 이렇게 주먹을 딱, 딱 끌어서 타겟팅을 할 수 있는 그게 있어. 근데 잽은 잘 맞았잖아. 그지? 잽이 좋았잖아. 그러니까 잽으로 하나씩 하나씩 맞춰가면서 한 번에 가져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59대 40, 51대 49, 51대 49, 51대 49 이걸 계속 누적시켜 나가면은 네가 계속 압박을 하고 있는 거야.
계속 50대 50 잼 하나.
그걸로
좋았어.
자, 군대 가기 전에 킥복싱 시합 한번 뛰었단 말이에요. 그때 이기고 군 전역하고 지금 몇 개월 만이죠?
네.
거의 1년 8개월.
아니지. 군대 전역하고.
아, 군대 전역하고
아, 좀 뒤로 가. 아, 이게 부담스럽게 이렇게. 3개월?
3달.
3달? 3개월 바짝 훈련해서 지금 MMA 첫승 따냈습니다.
엄청 대단한 선수네.
예, 아하이.
<laughs>
아, 그런 건 아니고 아직 쪼렙인데,
명강자 명강자.
네. <laughs>
아직 쪼렙인데 앞으로 잘 이제 도전을 열심히 잘해서 좋은 선수가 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각오 한번 앞으로 너의 격투기 인생의 각오를 한번.
앞으로의 각오.
아쉽게 이겼는데 KO 보는 게 아쉬운데 앞으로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이번 메달. 아, 예쁘네요. <laughs>
알았어. 발걸음이 가볍네.
이겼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이겼습니다.
당연한 결과였어.
딱 우리 스타일 아니야? 에이, 예. 아유,
많이 신났네.
그럼 이겼는데. 다행이다.
저도 이거
파이터가 시작을 얇아가지고.
아, 진짜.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사투리 지키니. 사투리 지키니.
<laughs>
여기 어디? 어? 응. 하나, 둘, 나
개최 현장입니까 지금?
상대 선수 여기 그치.
그 수건으로 가리고.
개최 통과.
나 마이크로 이제 상대 선수 이제 언급해주면서 넌 나한테 안 된다. You 영어 안 되네.
야,
<laughs> 영어 안 되네.
유 뭐?
You. 아 뭐야 이거. You not good.
아, 한국말로 하라고 한국말로.
이렇게. 뭐 당신 안 된다.
<laughs> 당신 안 된다. 이게는 뭡니까?
아, 저는 귀가 움직일 수 있어요.
아, 귀가 움직인다고?
네, 세상에 이런 일이 또 한번 촬영 제의가 왔었는데요. 제가 거부를 했습니다.
귀, 이걸 눈미러로 한번 보겠습니다.
네,
<laughs> 거의 안 움직이는데?
잘 보이시나요?
아니 카메라에 잘 안 남겨.
아,
아,
자, 가까이.
<laughs> 아 움직이긴 움직이네. 야, 그럼 내가 더 잘할 것 같은데? 내 귀 보세요.
<laughs>
야, 이 정도는 움직여야지.
그래.
자, 지금 이제 전주 맛집 이름이 뭐죠?
고인돌 똥돼지라고 민구가 애착하는 맛집입니다.
예.
아, 이게 전주 사람들은 뭐 이제 숨겨진 맛집이죠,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딱 가게 이 사이즈만 봐도 딱 나오지 않습니까?
가게 사이즈.
메뉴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냥 자신 있다는 거지. 나는 투로만 간다.
그게 아니라
어?
네, 원투 low kick, 원투 훅 low kick 바로 태클까지.
투만 계속 민다. 뚝뚝.
<laughs> 아, 그 정도 맛입니까?
아, 예,
상대를 우리를 넉다운 시킬 만한.
맞습니다. 근데 그 상태에서 구운 김치를 먹으면 바로 pounding까지, 바로 KO 나오는 그런 맛입니다.
<laughs>
보장해드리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딱 입구부터 사람 많은 거.
<laughs>
아, 느낌 아니야.
비주얼 진짜 기가 막히고 먹고 싶네.
예, 이거 한 입 먹고 소주를 못 참는데.
어떻게 고기 <laughs> 굽기 관리 감독 하시는 건가요?
아, 네, 국가대표까지 하고 있어요.
누나, 오늘 너의 날이다.
오! <laughs> 오늘의 명언. 오늘은 너의 날이다.
혹시 그 민구도 수고 많았다.
아, 감사합니다.
예사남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앞으로 이제 더 성장할 수 있는 이제 김한준 선수를 한번 지켜봐 주신다면 감사할 것 같고, 저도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화이팅!
힘들어, 좋아야 되는데. 지금 힘들어, 좋아야 되는데.
감득이.